하준이 질투해 이거.
찍 하마
찍찍찍 찍찍찍.
네.
해봐 해봐. 아누니. 아이, 어, 누나.
우와.
알았네.
시영.
우와.
시영.
자. 우빈아, 이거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.
이 뭐야? 잡아.
농구해봐.
예.
우와.
점프.
점프 좋아?
어. 가까이 쿵.
조그만 고, 아기 고.
커요. 커요. 아투 하요. 가까요. 가까요. 음. 또
2층 좋아.
우빈아, 어, 우빈 뺏기가 누나.
어, 쟤 걸어 내려와.
우빈아 어디가 하지? 예, 쟤네 어디 가니?
그러니까.
신경 안 써.
엄마 봐. 엄마 봐. 엄마 봐야지.
도깨비 왔어. 도깨비 왔어. 빨리 사진 찍으래. 사진 찍으래 사진. 빨리 이거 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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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우와.
사진 안 찍는 사람 데리고 간대.
빨리 빨리 여기 봐 여기.
근데 저거.
엄마 봐 엄마. 하준.
우와, 좋겠다.
아치.
빨리 봐.
아치. 아치.
아치
그렇지.
삐야. 삐야. 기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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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타.
출발 출발.
둘 짝꿍.
또, 딱, 또.
슝. 왕 누나 내려옵니다. 우와. 빨리 와. 우빈이 내려온다.
운동하고 안 무서워.
자, 만세.
맞아요.
따라해 아빠 따라해.
아유 아빠.
엄마 안아주세요.
여보세.
맞아요.
자, 뭐 이렇게 몸 흔들어.
흔들어.
이렇게 흔들어.
왼쪽 오른쪽 왼쪽 어디 가니?
우빈이도. 자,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점프.
고모부 많이 들어야지 흔들 흔들 점프. 우빈이도.
괜찮아, 괜찮아. 다시 만세.
만세.
자, 목 돌. 하준이. 저 뭐 이거?
모자 벗을까?
이거 모자 벗을래?
우빈이 이렇게 뒤에
나는.
여기 있네.
이거 하준 거.
하준이 수영 잘한다. 멋져. 멋지다, 우와.
네.
채연이 진짜 잘한다.
출발.
아, 오고 있어, 하준아, 배. 하고 있어.
점프 해봐.
아니야.
제
하니까 온도 높여줘서 좀 따뜻한 물 계속 나와.
근데 얘네도 이거 하고 배고프겠다 근데.
그냥 바베큐로 두 번 하면 안 되나? 가봐봐. 발로 빵 차. 발로 빵빵 차면서 가봐 앞으로. 그렇지. 발로 빵 차면서. 아니 아빠가 잡고 있어 괜찮아.
아이, 무서워.
자 발로 발 빵빵 차면서.
우와.
비눗방울 터트려. 비눗방울 톡. 응. 손에 달라붙었어.
아빠.
아니야. 그거 저거.
이거 엄마가 해줘야 돼.
아빠 이거 이거 잡아봐 이거.
잠깐만 잠깐만 하준이. 아니 가줘?
어 더워. 아니야.
이거 누구야 이거? 이거 누구야? 이거 누구야?
아, 오븐에도 그거 뭐야?
가위가위보! 가위바위보! 아! 아빠 꼴찌네?
나도 나도
그러면은 아빠가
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내가 먼저
결국
이놈에 떨어지면은 아야해. 병원 가야 돼.
지나야겠다.
그러니까. 여기 앉으면 돼.
차이 없어.
자리 없어.
다리 있어.
아.
와. 와. 자, 앉아. 할아버지 해줄게.
한 마리 줄까?
나중에 먹.
하준아가 챙겨줘, 채연아.
나중에 먹자.
빨리 먹어야지.
키키.
아 그래도 이왕이면 딸 있어야지.
맞아, 예린이랑 친구 있어야 돼.